자, 여러분들 오늘 문제 시작할까요? 오늘 여러분들한테 제가 소개할 문제는 이제 국자법에 있는 내용인데, 주로 이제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을 조금 섞어놨습니다. 섞어놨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어떤 게 있냐면 국가수사본부장하고 시도자치경찰위원회를 좀 섞어서 냈거든요. 한번 가볼게요. 자, 여러분들 원래, 원래 아시죠? 경찰청장님은 개별 사건 수사에 대해서, 수사에 대해서 구체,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수사에 대해 지휘할 수가 없죠. 그죠? 근데 예외가 어떤 거예요? 긴급하고 중요한 사건의 경우는 경찰청장이 누구를 통해서 국가수사본부장을 통해서 통해서 구체적으로 지휘할 수 있는 경우도 있었죠. 긴급하고 중요한 사건. 자, 그러면 경찰청장이 긴급하고 중요한 사건이라고 생각해서 수사본부장을 통해서 개별적으로 지시를 했습니다. 그랬으면 그거 누구한테 보고한다? 국가경찰위원회예요. 따라서 여기서 국회 소관상임위원회가 아니고 국가경찰위원회라는 거, 여기에다가 보고한다는 거 일단 첫 번째 조심하셔야 돼요. 됐죠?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 또 하나가 국가수사본부장인데 이것도 여러분들이 조금 놓치기 쉬운 것만 제가 얘기를 했거든요. 잠깐만 여기다 전체적으로 얘기해 볼게요. 보세요. 자, 국가수사본부장은요, 외부에서, 외부에서 우리가 데려올 수도 있었죠. 외부에서 국가수사본부장이 되려면 어떤 자격 요건이 있어야 됩니까? 어떤 거 있어야 돼요? 첫 번째가, 이거부터 볼까요? 첫 번째가 수사 업무 있죠. 수사 업무를 몇 년 이상 하셨다? 십 년 이상 하신 분. 하신 분 중에서 공무원은 삼 급 이상. 자, 우리 경찰이라면 뭐 이상? 총경 이상으로 계시던 분. 이런 사람은, 이런 사람은 외부에 데려올 수 있습니다. 그죠? 됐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판사, 검사, 변호사 있죠. 변호사 십 년 넘게 하신 분도 자격요건이 되는 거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일단 이 사람이 변호사 자격이 있어야 됩니다. 자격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가 국가기관 등에서, 법률사무, 법률사무를 십 년 넘게 하신 분 자격요건 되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대학교나 공인된 연구기관에서 법률학이나, 법률학이나 경찰학, 경찰학 무슨 교수님입니까? 부교수, 아니 조교수죠. 조교수. 조교수 이상으로 몇 년이라고요? 십 년 넘게 하신 분. 그리고 하나하나는 십 년이 안 돼도 이걸 합해보니까 몇 년 넘어? 십오 년 넘어 이 사람도 자격요건이 되는 거 맞죠? 그죠? 됐죠? 여기까지 됐으면. 근데 이제 문제는 이 사람 이런 자격을 갖췄을지라도 무조건 다 된다. 이런 자격 요건 갖춰도 결격사유가 있다? 결격사유가 있어요. 이런 요건을 다 갖췄어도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결격사유. 그걸 여러분들은 공부하셔야 돼요. 근데 이 중에서도, 이 중에서도 좀 조심할 게, 한영 여보세요. 이 사람 중에서, 이 사람 중에서 공무원이었던 사람이 누굽니까? 공무원이었던 사람, 이 사람이잖아. 이 사람 공무원이잖아요. 공무원이었잖아. 그 다음에 여기서 판사와 검사는 공무원 아닙니까? 공무원이었잖아요. 그리고 이 사람도, 이 사람도 공무원이었던 거 아닙니까? 이 중에서, 이 중에서 결론은 공무원이었던 사람은 공무원이었던, 이 중에서 공무원이었던 사람은요, 이걸 그만두고 몇 년 안에는 안 된다? 일 년 안에 일 년. 일 년이야, 일 년. 그러니까 이런 자격 요건을 갖춰서도 공무원이었던 사람은 그걸 그만두고 얼마 안에 안 돼? 일 년 안에 안 돼요. 아시겠습니까? 그 얘기라고요. 보세요. 판사, 검사, 변호사직에 십 년 이상 있던 사람은 자격 요건 되는 거 맞죠? 근데 그 중에서 판사, 검사는 분명히 공무원이잖아요. 이 사람은. 판사, 검사에서 퇴직했죠? 퇴직한 날부터 삼 년이 아니고 몇 년이라 일 년이야, 일 년. 됐죠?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이런 요건을 갖춘 사람이라도 공무원이었던 사람은 공무원 그만두고 몇 년 안에는 안 된다? 일 년 안에는 안 된다. 아시겠습니까? 됐죠? 그래서 이거는 삼 년이야 일 년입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여기도 이렇게 넘어갑시다. 자, 그 다음에 디귿에 시도자치경찰위원회는 위원장 한 명 포함해서 일곱 명인 거 맞고요. 그리고 위원장 한 명, 위원장 한 명이 상임이고 나머지는 비상임 맞아요. 근데 위원은 특정성이 십분의 육을 초과하지 아니해야 된다. 이것 때문에 X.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초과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된다. 됐습니까? 노력해야 되는지 초과하지 아니한다가 아니라는 걸 조심하라고요. 여기는. 됐죠? 이렇게 해서 이것 때문에 X.
그 다음에 시도자치경찰위원회 위원은, 위원은 아무나 뽑는 게 아니죠. 시도지사가 임명하긴 하는데 추천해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서 시도의회가 추천하는 사람 몇 명? 두 명. 그 다음에 국가경찰위원회가 추천하는 사람 한 명. 그리고 시도교육감이 추천하는 사람 한 명. 그 다음에 시도자치경찰위원회 위원 추천위원회 추천하는 사람 두 명. 그리고 시도청장이 추천하는 사람입니까? 아니죠. 시도청장 들어가 있지도 않아요. 그럼 누가 들어가냐면 시도지사가 도지사가 지명하는 한 명 이렇게 돼야 돼요. 얘가 아니고. 이 사람을 이 사람 중에서 이제 시도지사 임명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누가 추천하는지를 꼭 챙기시라고요. 이거, 이거 틀리 많이 틀립니다. 제가 바꿔보면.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는 시도청장이라는 말이 없다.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잘못됐다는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시도 자치경찰위원회 의결이 마음에 안 들면 누가 재의요구합니까? 시도지사가. 근데요, 근데 보세요. 이 시도자치경찰위원회가 결정을 했는데 이게 결정이 마음에 안 들면 분명히 시도지사가 여기다가 다시 한번 하세요. 이렇게 재의 요구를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문제는요. 이 위원회가 의결한 게 법령에 어긋나. 법령에 어긋나는데 시도지사가 재의 요구를 해야 안 해? 안 하는 거예요. 안 해. 얘밖에 안 했는데 얘가 안 해버려요. 안 해버리면 그때는 그때는 여기서 행정안전부 장관하고요. 그 다음에 경찰청장님. 청장님이 시도지사한테 하라고 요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직접 여기다 재의 요구는 못해요. 근데 하라고 할 수 있어요. 그 얘기입니다. 보세요. 시도자치경찰위원회 의결이 법령에 위반되거나 공익을 현저하게 친다고 판단되면 행안부 장관은 미리 경찰청장 의견을 들어서 국가경찰위원회를 거쳐가지고 시도지사한테 재의 요구하게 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또 경찰청장은 국가경찰위원회와 행안부 장관 거쳐가지고 시도지사한테 재의 요구하게 할 수 있다. 아시겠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행안부 장관, 경찰청장이 직접 재의 요구는 못해. 근데 얘한테 하라고 요구할 수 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보시면 돼요. 맞습니다. 그 다음에 시도자치경찰위원회는 자치경찰 사무에 대해서 심의 의결을 통해서 시도청장 지감독하면, 그러면 시도청장은 당연히 자치경찰 사무는 시도자치경찰위원회 지휘를 받는 건 아시죠? 근데 시도자치경찰위원회가 심의 의결을 통해서 하잖아요. 통해서 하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 이거 하려면 회의를 열어야 되잖아요. 회의를 열어야 되는 회의는 오래 걸리고 사람들 모이고 이러면 길, 시간이 걸려. 그러다 보니까 너무 급해. 급할 때는 이렇게 할 수 없죠. 급할 때는 보세요. 시도자치경찰위원회가 심의결할 시간적이 없거나 심의의결이 곤란한 경우는요. 그때는 시도자치경찰위원회는 지휘감독권을 누구한테 맡긴 걸로 본다고요? 시도청장이지. 그냥 맡긴 걸로 봐버려요. 경찰청이 아니고 시도경찰청장한테 맡긴 걸로 보니까 시도청장 네가 급할 때는 네가 알아서 이 말이 되겠지. 청장 아닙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잘못됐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해 볼게요. 국회 소관상임위원회가 아니고 국가경찰위원회. 그리고 판검 변호사직에서 십 년 이상 있던 사람은, 그 중에서도 판사 검사로 있던 사람은 퇴직하고 나서 일 년이 지나지 않으면 위원대, 거기 수사본장 될 수 없다. 그 다음에 여기서 십분의 육을 초과하지 아니해야 된다가 아니고 노력해야 된다. 그리고 여기서 시도청장이 추천하는 게 아니고 시도지사가 지명하는 사람이 한 명이다. 니은 맞고요. 그 다음에 시도 급할 때는 시도자치경찰위원회는 지휘감독권을 시도청장한테 위임한 건데 아시겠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만 맞고 다 틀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제 좀 틀리기 쉬운 부분들 제가 좀 바꿔놨으니까 정확하게 좀 보십시오. 그러니까 여러분들 고득점과 그냥 그저 그런 점수는요, 진짜 디테일에서 차이가 나요. 디테일에서. 그래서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그나마 좀 경찰학을 고득점 맞고 싶으면요, 이런 디테일에 좀 신경 쓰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다 여러분께서 보시면 다 배웠던 조문이에요. 그래서 다 눈에 익을 거예요. 근데 그래도 틀리거든요, 우리 학생들이. 그게 바로 디테일 차이라고요. 그러니까 대충 그냥 보지 마시고 좀 정확하게 찍어서 공부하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문제를 마무리하고요. 우리는 이제 내일 있죠. 내일 또 여러분에게 다른 문제로 우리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 마무리 좀 잘 하시고 우리는 내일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